동행 출연을 하면서 이제 제가 느낀 점은 늘 티비로만 낚시 방송을 보다가 제가 이렇게 또 출연을 하게 되니 감개무량하고 새로운 경험에 참 많은 걸 느꼈습니다. 참 낚시 방송 출연자분들 존경하게 되는 계기가 참 촬영을 해보니까 힘든 점이 많았습니다. 물론 촬영하시는 피디님도 힘들고 출연하시는 분들도 힘든 거를 다시 한번 느끼면서 빨리 경기가 회복되어 또 동행 시즌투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동행의 배수은.
김대호입니다.
아, 형님 모처럼 또 출조인데 날씨 영 안 좋다.
음. 안 도와주네.
그렇죠.
하이.
겨울에 뭔 장마 기간도 아니고 비가 왜 이래 많이 옵니까?
올겨울에는 비가 너무 많이 왔다.
예, 햇빛이 없어, 햇빛이.
음. 음.
<laughs> 그러니까요.
자외선 좀 받아야 되는데.
붕어도 자외선 좀 받아야지 산란도 하고 할 건데 올 겨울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출조 계획 잡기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그나마 이곳은 어, 청도에서 제일 빨리 월척을 만날 수 있는 곳, 형님.
해빙기에서?
예.
음.
저도 일월 달에 월척 잡았어. 저 건너편에서.
건너편에서?
예. 그만큼 청도에서 그나마 월척이 좀 빨리 나오는 곳에 찾아왔습니다. 어, 여기는 고속도로 옆이라서 기본적으로 좀 소음과 그 다음 뭐 불빛 이런 좀 악조건이 있지만은 시기가 어쩔 수 없이 뭐 이 시기에는 이곳 이 저수지를 청도에서 한번 거쳐가는 단계입니다. 음. <laughs> 자, 오늘 제가 어제 하루 낚시를 해봤는데 조황이 썩 좋진 않아요, 형님. 월척 안 나오더라.
너 한 한 마리 잡았는데?
잡았어?
어, 아까 대피다가 한 마리 잡았는데?
짜짜 어메. 야, 또. 와, 챔질 이렇게 있더만. 연대 감았네. 우씨.
딱 삼십일이네. 삼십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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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딱 삼십이.
와, 와, 야, 아침에 일찍 오더니만 오늘 일냈네. 이야,
오자마자 바로 막 밑밥 도착했지.
이야, 작업해줬지만은, 예, 예,
집을 시키고, 집을 시켜놓고, 그래도 저 채비 연밭이다, 연밭이라 갖고 목줄 한 개 나와갖고 그거 하고 있었는데.
예, 오, 야, 나 아홉 시까지 빨리 못 잡았는데, 오, 빠르대 오늘.
보면
야, 푸근하겠는데? 그럼 저는 지금 빨리 자리로 들어가서 대호 형, 대호 형님이 잡은 월척보다 더 큰 붕어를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 기대된다.
음, 열심히 합시다. 자, 화이팅! 가시다. 절로 가있어 빨리.
어허이. 좌측 일 번대인데요. 아까 전에 입질을 한번 딱 하는 것 같았는데 가만히 있길래 챔질을 안 했는데 미끼 이제 갈아주려고 슥 드니까 물고 있습니다. <laughs> 째매난 붕어 한 마리 나왔어요. 자, 잘가. 지렁이라서 저는 입질이 끊겼길래 다시 입질을 할 줄 알고 기다렸는데 입질이 없어가지고 미끼를 다시 갈아 넣었는데 갈려고 참 땡기니까 물고 있습니다. 아이고 웃겨라. 이곳 저수지는 어, 청도에서 그래도 초봄에 좀 일찍 나오는 저수지인데 약간 늪지형 저수지입니다. 지금 제 어, 좌측으로는 전부 다 부들밭이고요. 그리고 제 우측으로는 절반이 연밭입니다. 지금 대호 형님 앉은 자리가 연밭이고요. 그리고 반틈은 맹탕입니다. 어, 이곳은 좀 단점이 어, 고속도로 옆이다 보니까 자동차 소음이 좀 심한 편입니다. 저희가 매년 이곳을 찾아서 낚시를 하지만 그래도 청도에서 월척이 가장 빨리 나오는 저수지입니다. 저는 저 건너편에서 일월 달에 일월 한 십일경인가 어쨌든 날씨 좀 좋은 날에 월척을 한 마리 낚았고요. 그리고선 어제 돌아서 한번 해봤는데 어제 좀 비가 내리는 바람에 수온이 좀 떨어져서 조황이 좋지는 못했습니다. 뭐 조황이 좋던 안 좋던 날씨가 날짜가 잡히고 날씨가 이랬던 저랬던 오늘 또 촬영을 해야 되니까 또 주어진 환경 속에 또 최선을 다하는 하루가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조금만 햇빛이 낮에 들었으면은 지금 부들밭 쪽에 고기가 좀 들어왔을 건데 낮에 이래 계속 구름 끼고 비 오다 보니까 아, 붕어들은 아직까지 좀 깊은 곳에 머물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또 뭐 해가 지고 나면은 또 연안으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오늘 뭐 그 기대 하나 감으로 밤낚시를 한번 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햇빛만 떴으면 오늘 그림 멋졌을 건데 조금 아쉬움은 있네.
와. 야, 챔질 세게 해뿌 원줄 날아갔다. 와, 와, 좌측 사 번대인데요. 오 점 육 한 대입니다. 오 점 육 한 대인데 떡밥인데 한 두 마디 들고 그대로 빨고 들어가는 거를 순간적으로 늦게 봐서 좀 급하게 챔질을 했는데 이 겨울에 쓰던 원줄 이 점 오가 그냥 터져버리네요. 와, 여기 매듭했는 밑에 부분, 예, 여기가 터졌습니다. 지금 찌하고 아예 안 보여요. 딱 거는 느낌이 월척은 무조건 넘었고 순간적으로 좀 너무 좀 급했다는 생각이 드는데, 야, 야, 아깝네. <laughs> 아직까지 겨울에 쓰던 채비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뭐, 뭐 완연한 봄은 아니다 보니까, 그렇다고 해서 또 이 수초 포인트에서 겨울 채비를 그대로 사용하니까 약하긴 약하네요. 아, 아깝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just begun.
올라왔어요, 옆으로 가노, 슬슬. 사이즈는 뭐, 야, 수훈이보다 한 발 늦었지만 그래도 지금 입질이 들어와갖고 약간 좀 늦었는데, 챔질이 좀 늦었는데 그래도 여덟 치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입이 아주 튼튼합니다. 뭐 바늘 빼는데 힘이 좀 들었습니다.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도로가 바로 옆에서 제자리는 수은이보다 조금 입질이 늦게 올란가 좀 조금 더 기대를 해보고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입질이 왔어 왔어. 피디님 한 마리 온다. 이야, 정중간에서 입질 오네. 조금 더 놀아. 아, 줄이 잡히냐. 아, 줄이 그렇게 안 큰데 새벽이 되니까 입질이 오네요. 그래도. 자, 떡밥 물고 나왔네. 아홉 시 되겠습니다. 아홉 시. 위에 바늘에 지렁이를 달아놨고 밑에 바늘에 글루텐을 달아놨는데, 예, 밑에 바늘 물고 입질은 아직까지 수온이 좀 차다 보니까 올리는 입질보다는 쿡 찍는 입질에 챔질을 했습니다. 알이 제법 찼네요. 한 이십칠 센티미터. 밤에는 입질이 거의 없었고 <laughs> 이제 지금 시간이 한 여섯 시 정도 됐습니다. 여섯 시 되니까 입질이 들어오네요. 자, 이제부터 뭐 좀 안 나오겠습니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이야, 맹탕에서 나와, 맹탕에서. 잘 생기트. 지금 알이 차 있는 관계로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잘 가.
아직 초반이라 그 봄, 초봄이라서 그런지 밤에는 입질이 없습니다. 아직까지 보십시오. 입김이 나옵니다. 입김이 나와요. 제, 제가 앉은 자리가 또 뭐 최상류에 속하다 보니까 뭐 밤에는 고기들이 다 빠지고 또 낮에 또 이래 들어오고 그런 자리입니다. 아, 동틀 때부터 다시 입질이 오지 않을까 싶은데, 이야, 그래도 이 날씨 좀 좋고 이러면은 지금 여 부들밭 안에 붕어들이 들어와서 이제 산란할 자리도 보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해서 조황이 좀 좋았을 건데 최근 날씨가 너무 좀 안 좋네요. 그래도 낮에 대호 형님이 월척 한 마리를 잡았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좀 마음의 위안이 됩니다. 저는 잡지는 못했지만, 자, 아침에 좀 해가 반짝 떠서 좀 수온이 올라준다면은 조황이 좀 좋아질 것 같은데 지금 또 빗방울이 또 뚝뚝 떨어지는 거 보니까 아, 썩 기대에는 못 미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이틀 낚시하면서 수온을 계속 체크해 봤어요. 지금 수온이, 바닥 수온이 칠 점 오 도밖에 안 됩니다. 어제 낮에 한 팔 점 오 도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밤에 칠 점 오 도까지 떨어졌는데 크게 변동은 없어요. 사실은 뭐 크게 오르락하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좀 봄철에 따뜻한 수온이 받쳐주고 햇빛이 받쳐준다면은 붕어들의 움직임이 확실히 좋아질 것 같은데 그러지 못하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
잔챙이 같은데 요거. 왔어 왔어 왔어.
아, 해 뜨고 나니까 좌측 부들밭에서 붕어가 한 마리 나오네요. 야, 아침 입질이 좀 활발하게 들어올 줄 알고 조금 기대를 했는데 생각보다 아침 입질이 좋지가 않습니다. 또 아침에 희한하게 수달이 또 와가지고 한번 뒤집고 갔어요 지금. 그래서 그런지 작은 붕어 한 마리 나왔어요. 아, 월척 잡기 쉽지가 않다. 방금 거는 지렁이 물고 나왔습니다. 형님, 뭐 이렇거나 저렇거나 우리가 한 일 년 동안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여러 장소에서 또 낚시를 해봤잖아요. 낚시해보니까 어때요? 방송.
개인 촬영, 아, 개인 촬영이 아니고 개인 출조하는 거랑 차원이 전혀 다르지.
<laughs> 겉으로 봐, 겉으로 봤을 땐 고기 또 쉽게 잡는 것 같고 그렇더니 실제로 해보니까 안 그렇죠.
완전 흑과 백이지, 흑과 백. 아니야, 아니야. 이건 절대 그렇게 아니야. <laughs> 그런 게 아니야.
실제 개인 출조보다 고기 잡기도 힘들고, 맞죠?
음.
좀 그렇죠.
아무래도 카메라하고 뭐 조명 때문에 조금 영향도 있는 것 같더라고.
네. 영향도 있고, 뭐 우리도 사실은 뭐 원하는 자리에 앉아서 하기보다는 여러 가지 조건을 보고 또 앉아야 되다 보니까 좀 쉽진 않죠. 근데 이제 우리가 또 어떻게 보면은 시즌 원, 동행 시즌 원을 종료하고 잠시 좀 쉬었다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그래 집에 또 뭐 일도 있다며.
네, 집에 제가 또 둘째를 또 출산하게 되어서 자, <laughs> 아, 잠시 좀 쉬고, 그리고 좀 이제 제가 촬영을 연속으로 한 사 년간 했, 했습니다.
막 축하 축하 축하.
사 년을 하면서 좀 가게에 소홀했던 점도 좀 있고, 좀 가게 정리도 좀 하고 이렇게 좀 잠시 쉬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낚시 경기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협찬 받기도 상당히 힘들어요. 그 경기도 좀 풀리고 그때 또 시즌 투에 또 한 조인해야 안 되겠습니까?
음. 그래 또 시청 시청자들 또, 또 만나 뵈러 또 나와야 되지.
그렇죠? 길면 길고 짧으면 짧다 형님. 일 년 동안 맞죠? 그래도 저는 대호 형님이 우리 동행에 와서 자기 기록을 깼다는 게 참 의미 있는 그건 아닌가 싶습니다.
인생고기 잡았으니까 그것만 해도 나는 성공했지.
이야, 사십, 사십오 점 구였나? 예.
사십오 점 구.
이야.
사십육 해주면 안 되나?
아, 육 점 오. 야, 육 좀 그만합니다, 형님. 사십오 점 구로 합시다. 어쨌든 그 저는 그래 기록 갱신을 했는 게 정말 저로서도 상당히 기뻤고, 저는 기록 갱신을 못했지만은 뭐 또 다음번에 또 시청자 여러분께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십니까?
출조 나올 때 쓰레기는 제발 좀 가져가 주셨, 가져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건 뭐 당연한 말씀이고, 예.
아직 뭐 아직까지 군데군데 쓰레기가 짱 박혀 있습니다.
네. 짱 박혀 있죠.
예, 몰래 몰래 가져가기 싫어갖고 뭐 돌틈 사이에 뭐 숨겨놓고 가시는데 그거 한 개 뭐 무거운 것도 아닌데 꼭 들고 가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예. 음, 그리고 저는 또 시청자 여러분께 좀 당부드리고 싶은 게, 지금 이 저수지도 불법 좌대도 있고 뭐 텐트 쳐놓고 걷어가지도 않고 이런 것도 많습니다. 좀 우리 낚시 문화가 좀 더 건전하고 좀 이 분위기가 밝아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 가서 싸울 수도 없고 뭐 시청자 여러분 아시지만 자기 스스로 깨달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문화가, 낚시 문화가 제대로 정착되려면은 어 좀 지저분하게 저렇게 장박 그리고 또 불법 좌대 이런 거 좀 하지 마시고, 어 뭐 남을 위해서, 자기 혼자가 아닌 남을 위해서 좀 더 배려 있는 낚시를 해주셨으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형님 맞아 인사하고 이제 끝냅시다.
그렇죠.
음. 자, 일 년 동안 저희 미우나 고우나 대호 형님과 저의 일 년간의 동행을 이제 어, 시즌 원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출산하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합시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